하나, 둘, 셋.
샬롬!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늘 전도서 십 강 찍을 텐데요. 어, 우리 애기들이 아프고 그래서 제가 좀 많이 못 찍었어요. 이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 오늘 전도서 십일 장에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값진 인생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전도자는 알 수 없는 미래가 인간의 한계이자 현실임을 강조하면서 주어진 삶에 만족하며 즐겁게 살라고 권고했었습니다. 십일 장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대처를 요구합니다. 적극적인 대처는 뭐냐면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서 현재 무엇인가를 실천해야 한다는 실제적인 권고의 말씀입니다. 십일 장 일 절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물 위에 던진다는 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선을 행하고 구제를 베풀라는 것입니다. 갖고 있니? 그렇다면 창고에만 저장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 언젠가 보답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저자는 거기에다가 이 절 같이 이런 말씀을 덧붙입니다. 네 떡을 물 위에 던질 뿐만이 아닌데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여러 명에게 나누어 주래요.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른다는 것은 어떤 도움을 누구에게서 받을지 모르니까 그렇게 선을 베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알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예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한다. 날씨를 보고 아, 오늘 씨 뿌리기 좋은 날이다, 이거를 계속 기다리다가 보면 어, 그 날을 놓칠 수가 있다는 거죠. 하루 이틀 미루다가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내, 나에게 기회가 오기를, 적합할 때가 오기를 기다리다가는 어떤 일도 놓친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는 말도 마찬가지죠. 구름을 보니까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안 합니다. 그렇게 구름만 보고 예측하다가 추수할 날을 놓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 바람의 길로, 우리 바람의 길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는 이 바람의 길로 대변되는 자연의 법칙, 또 태에서 뼈가 자라는 걸 우리가 알 수 못하잖아요. 그건 생명의 법칙이죠. 이렇게 자연의 법칙이든 생명의 법칙은 전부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죠. 또 그분이 허락하실 때만 또 그분이 하시는 일이시죠. 이렇게 미래를 알지 못한다는 한계와 자연의 법칙과 생명의 법칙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지금 전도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의 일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모든 일의 결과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결단할 때 결단해야 하고, 또 해야 할 일이 있을 때 미루지 말고 해야 하고, 또 선을 베풀 수 있을 때 또 선을 베풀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적극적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의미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날만, 좋은 기회만 기다리다가는 평생 아무것도 심지 못하고, 심지 못했으니까 거두지 못하겠지요. 이래서 어, 너희에게 완벽한 환경은 없다. 완벽한 기회는 없지만 그때 어, 정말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고 행하는 것에 대한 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 육 절입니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 말씀 또한 결과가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알 수 없는 미래를 준비하며 살아가야 되는 삶의 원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연의 법칙이던 생명의 법칙이던 또 미래를 알 수 없는 인간이 그 미래를 준비하는 방법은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쉬지 않는 것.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때를 기다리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하는 실제적인 충고입니다. 쉬지 말아라, 계속 일해라 이 뜻이 아니고요. 어떤 결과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라는 충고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실 미래는 알 수 없지만 그 미래를 향해서 믿음으로 한 발 한 발 전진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삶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도전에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은 받아들임이다 라고 제가 언젠가 잠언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이렇게 내 삶 가운데 오는 뭐 좋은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겠지만 그것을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을 향해서 모험을 하라는 것이죠. 또 무엇에 그러면 내가 모험을 하고 또 무엇에 도전할 것인가. 용기 있게 도전하는 사람은 올바른 분별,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선택을 잘하는 것 또한 믿음이고요. 또 선택을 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깨어있고 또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을 때 분별의 영과 선택이 달라지겠죠. 무엇을 선택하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인지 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일인지 깊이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섬길 수 있는 일인지 생각해보고 그렇다면 한 발을 디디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잭 캔필드의 영혼을 위한 닭고기 스프라는 책 아시잖아요. 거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희망을 갖는다는 것은 절망에 빠질 위험이 있는 것이다. 시도를 한다는 것은 실패할 위험이 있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일은 아무런 위험에도 뛰어들지 않는 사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가질 수 없으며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다. 하지만 그는 배울 수 없고 느낄 수 없고 달라질 수 없으며 성장할 수도 없다. 자신의 두려움에 갇힌 그는 노예나 다름없다. 위험에 뛰어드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자유롭다. 전도서 십일 장에서 제가 했던 부분을 전부 요약한다면 이 영혼을 위한 닭고기 스프에 있는 이 글이 딱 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오늘 미래를 향해서 믿음으로 또 도전하고 또 하나님 주신 기회를 잘 분별하는 것이죠. 하나님 편에 서서 도전하는 사람만이, 하나님 편에 서서 용기 있게 내딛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일들을 목도할 것이고 또 하나님 주시는 자유와 기쁨과 결과를 얻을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빛이 아름답고 또 해를 바라보는 것이 즐겁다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삶은 뭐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지만 그런 차원을 떠나서 살아있다는 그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삶이 아름답고 즐겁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 속에서 삶의 의미를 추구해온 이 전도자는 이제 삶과 죽음이라는 인간의 본질적 운명이죠. 숙명을 생각하면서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즐거워하라고 권고합니다. 우리는 언젠간 다 죽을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전도자에게 있어서 죽음은 삶의 한계이고요. 또 살아있으면 그 한계를 의미 있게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캄캄한 날이 많으리라는 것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날이 있죠. 그렇죠? 근데 일단 그런 날이 오면 즐거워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즐거워하라는 의미입니다. 뭐 앞으로 캄캄한 날이 올 거니까 어떻게가 아니라 지금 어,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라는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생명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주신 것들, 또 하나님의 것을 누리는 즐겁고 또 그것을 감사한 일이 우리가 오늘을 의미 있게 사는 적극적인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인해서 즐거워할 것인가? 세상 사람들이 그러하듯이 통장에 잔고가 늘어나거나 또 무언가 잘 될 때 즐거워한다면 굉장히 기회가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재물이 늘지 않아도 또 잘 되지 않아도 즐거워할 수 있는 나인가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는가를 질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 하나님이 허락된 오늘 살아있음에 여러분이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감격스러운 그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십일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청년이라도 계획하고 뜻한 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없는 한계죠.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청년했다라고 다 되지는 않죠. 특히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청년들은 막 뭐 여러 가지 포기하는 그런 시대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청년들이 우울합니다. 왜요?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또 무한 경쟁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절에서도 보니까 살아있는 것 자체를 즐거워하라고 아까 칠 절에 나왔었잖아요. 그 전도자가 이제는 청년들을 향해서 청년의 날에 마음의 소원과 눈의 소망대로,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거, 또 너가, 어, 소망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살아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럼 마음대로 살아도 돼? 그러니까 아니라 그 모든 삶의 시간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다. 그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기준 안에서 네가, 어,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은 거 마음껏 살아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도자는 알았던 것 같아요. 살아봐, 마음대로 해봐. 그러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우리 많은 유혹 때문에 하나님 밖으로 막 이렇게 나갈 걸 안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중에 너 행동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간이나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내가 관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내가 만지고 보고 듣고 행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시선이라는 관점에서 또 영원이라는 맥락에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다면 내가 마음껏 한번 해봐라 이야기합니다.
전도자가 이렇게 말하는 건 내가 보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기쁨을 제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기쁨은, 참된 기쁨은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며 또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들 안에서 흘러나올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인생의 기쁨을 음미하라. 이 얘기는 책임감 있게 기뻐하라고, 또 책임감 있게 행동해라, 책임감 있게 도전해라 라고 말합니다. 근심이 없는 삶과 악을 멀리하라고 아까 말했죠. 그 삶은 결국 균형 잡힌 삶에 대한 권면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자신의 삶을 누리고 즐기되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책임 있는 누림과 즐거움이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면서 즐거움을 놓치지 않으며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심판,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삶이 산다면 그게 적극적으로 의미 있는 인생이라고 강조합니다. 저 여러분에게 오늘을 주신, 다시 말하면 시간을 주신 하나님이신데요. 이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 그 주신 선물, 이 기회를 정말 잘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소중한 만큼 낭비해서는 안 되고요. 또 시간을 내 삶의 목적에 맞도록 바르게 사용하고 또 열심히 사용한다면 좋은 열매, 좋은 결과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간 사용에 대한 평가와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은 얘기하죠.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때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시간을 구원하라, 시간을 건져 올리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살게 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전도서 십일 장은 말하고 있죠. 인간의 한계를 아는 인생. 두 번째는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인생. 세 번째는 책임감 있게 살아가는 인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이 이렇게 우리가 한계를 알기 때문에 겸손히 살고요. 또 그 주어진 삶에 받아들이며 즐거워하고요. 또 무엇보다도 내 인생의 시간에 책임을 질 수 않는, 그래서 심판이 있는 하나님 앞에 책임을 질 줄 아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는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